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궁금증에 대답을 해드리는 김용석 목사입니다. 이번 주의 궁금증, 교회 헌금을 하면 목사님이 다 가져가나요? 입니다. 여기에 대한 저의 대답, 저도 월급을 받는 사람입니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제 아내나 제 자녀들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굉장히 여러 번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요. 야, 너희 집 교회라면서 너희 아버지 목사님이라면서 너네는 걱정 없겠다. 너네 아버지가 해외 유학까지도 다 보내줄 것이고 너가 무슨 걱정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대요. 또 저희 아내도 어떤 개인적인 친구들의 모임이나 학교 모임에 가보면은 목사님 사모님이라 그러면 명품만 걸치고 다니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사람으로 아예 당연하게 그렇게 봐서 굉장히 당혹스러웠다고 이야기들을 많이 저에게 해 주었습니다. 사실 저희 집의 환경은 그런 것과는 거리가 <laughs> 멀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좀 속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교회의 재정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이상한 교회가 아니고 정상적인 교회라면 거의 똑같이 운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헌금을 하시면 그것을 재정부에서 수납을 하고요. 그리고 계수를 해서 기록을 하고 은행에 입금을 하고 또 정해진 교회의 재정 계획에 따라서 지출을 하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교회 재정이 운영이 되어집니다. 교회 헌금의 사용처는 가장 먼저 우선 교회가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유지비가 들어가겠죠. 건물의 관리 혹은 임대료 혹은 목회자들의 생활비 이런 것들이 우선순위로 지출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봉사나 구제 이런 쪽으로 아마 재정이 사용되어질 겁니다. 교회 재정은 매우 엄격하게 관리되어집니다. 아무래도 믿음의 공동체이지만 물질, 금전의 문제이기 때문에 교회 재정부에서도 매주 매주 통장의 잔고나 이런 것들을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관리를 하고 있지요. 보통의 교회들은 한 달에 한 번 혹은 저희 교회처럼 재정 규모가 작은 교회들은 분기별로 한 번씩 모든 성도들과 재직회를 통해서 교회 재정의 수입과 지출 내역을 소상히 공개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고, 또 연말에는 공동의회를 통해서 재정 내역을 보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보통의 교회들을 재정적인 것으로 구분을 하면은 자립교회 그리고 미자립교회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립교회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교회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경우가 이제 자립교회입니다. 여러 가지 지출을 하고도 잔액이 남으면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교회라고 하죠. 미자립교회는 반대이죠. 시간이 지나도 외부의 도움이 없으면 그 교회가 재정적인 건전성을 유지할 수 없는 그런 교회가 미자립교회인데, 아쉽게도 저희 교단이나 저희 노회의 경우에도 봐도 그렇지만 90% 정도가 미자립교회에 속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어렵게 목회하는 교회들이 거의 대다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교회의 재정에 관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교회 재정을 다 들고 집으로 가시는 게 아니더라도 아직 자립이 안 되고 재정적으로 열악한 교회에서는 성도님들이 헌금을 하셔도 이것이 선교비나 구제비나 사회복지로 쓰여지기보다는 교회 유지비나 또 목회자 생활비로 들어가고 나면 끝나니까 성도님들 입장에서 보면 교회 헌금하면 다 목사님이 가져간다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고요. 또 혹은 자립교회에서 목사님이 재정을 방만하게 운영을 해서 상식에 벗어나는 목회자의 호의호식 이런 것들 때문에 비난을 받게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아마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게 엄격하게 교회 재정이 관리되고 목사님은 교회에서 월 사례비를 받아서 생활을 하신다면서 어떻게 목회자가 호의호식할 수 있지요? 그거는 간단합니다. 목사님이 월급을 많이 받으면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재정적으로 풍족한 교회에서는 우리 목사님에게 많은 물질적인 후원을 해드려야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는 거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서 자신의 교회 목사님에게 많은 사례비를 지급해드리는 이제 그런 것이 하나 이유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목회자들 입장에서 내가 많은 월 사례비를 받아야 교회로부터 인정받고 내가 성공한 목회자다라고 생각을 가지신 목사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목회자의 호사스러운 생활이니 호의호식이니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커지게 되면 목사님이 정당한 재정적인 절차를 밟지 않고 개인적인 권위를 이용해서 교회 대규모의 재정을 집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목사님이 교회 재정을 자신의 마음대로 쓴다라고 하는 오해를 받기 쉬운 환경도 조성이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그나마 좀 낫고요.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은 굉장히 열악한 상황 속에서 생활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월 사례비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그분이 사시는 주택이나 자동차의 유지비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해주시거든요. 교회에서. 그것도 월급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은 월급이 적어도 살아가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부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은 정해진 그것도 굉장히 적은 사례비만 가지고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물질적으로 고통스러운 속에 있는 분들이 대다수고, 담임 목사님이라고 하더라도 교회 재정의 규모가 작고 그러면 정말 엄청난 인내를 하시면서 목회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열심을 내는 목사님들이 계시고, 저도 그런 분들 중에 한 사람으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교회 헌금하면 목사님이 다 가져가나요? 그럴 수는 없다는 <laughs> 말씀 드리겠고, 또 그래서도 안 되는 것이고, 모쪼록 여러분들이 열심히 충성하고 하나님께 드렸던 그런 예물들이 건강하게 정상적인 곳에 잘 사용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넉넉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 실족하지 않고 하고 싶은 사역들을 마음껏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좋은 날이 우리 모두에게 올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또 많은 피해를 입으신 자영업 하시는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이전의 고통을 잊을 만큼의 축복을 내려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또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가 듣고 싶은 얘기가 또 뭐 있어?
근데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이나 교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성직자인데 왜 이렇게 자기 사례가 먼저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지. 특히 우리나라 교회 같은 경우에는 캐도릭 신부님하고 목사님을 재정적으로 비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캐도릭 신부님들은 돈에 대해서 초연한데 목사님들은 왜 그렇게 막 돈에 민감하고 그러느냐고 얘기하시는데, 캐토릭의 신부님들은 독신으로 살고 또 본청에서 직접 관리를 해서 한 동에 하나씩밖에 성당이 없고 그러기 때문에 물질에 대해서 그렇게 절박하지는 않은데, 개신교 목회자들은 개교회에서 알아서 하는 거라서 그게 재정이 자립이 안 되면 되게 힘들다고. 그런데 캐도릭처럼 목사님이 독신으로 살면 뭐 힘들어도 견디지만, 만약에 자녀들이 있고 가정이 있으면 그 자녀들을 키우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것들은 사실 양보하기가 어렵지.
만약에 자식들이 쫄쫄 굶더라도 그거는 목회자로서의 삶에서 이제 약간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들도 있어요. 니들이 목회자의 자식으로 태어났으니까 아빠랑 같이 고생을 해야 된다 이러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너희들은 아빠가 목회자지 니네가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목회자로서도 충성하지만 아빠의 노릇도 제대로 하겠다. 사실 내 개인적인 것을 물어본다면 나는 후자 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건 내가 목사님이지 가족들은 아빠 노릇을 해줘야 되는 거지 자식들이 선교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건 목사님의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군대 같은 경우에도 나라를 지키려는 숭고한 사명을 가지고 군인이 되었지만 군인들에게 봉급을 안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라를 지킬 수가 있을까요? 그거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러면은 뭐 하러 개신교는 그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천주교처럼 깔끔하게 한 번에 싹 묶어가지고 직영점으로 다 하면 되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천주교에서 개신교가 나왔던 이유가 교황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조직을 이용해서 개인의 신앙 고백까지도 통제를 하고 신앙의 규범을 정해놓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뛰쳐나온 사람들이라 위로부터 만들어지는 조직이 통제하는 것을 원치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외국에서 감리교단 같은 경우에는 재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위에서 그렇게 도와주는 제도가 있는 교회들이 있어요. 교회 건물 같은 걸 살 때 그 교단에서 많이 도움을 주고, 그리고 교회에서 건물을 사면 이름을 그 교단 이름으로 해가지고 함부로 팔 수 없게 만들고, 대신에 목회자 생활비가 안 나오면 위에서 생활비를 지급 좀 더 해주고, 이렇게 해서 교회를 유지시키죠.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아, 이것도 물어봐야겠다.
아, 궁금한데.
그 목사님들 중에 투잡 뛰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대리기사를 하시는 분이 있어. 직업에 귀천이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술 취한 사람을 뒤에 태우고 운전을 목사님이 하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길 잃은 어린 양을 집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 장로교단 같은 경우에도 목사님은 직업을 가지면 안 됐어. 세속의 직업을. 왜 그랬냐면은 옛날에는 농경시대였잖아, 대개. 지금 몇십 년 전만 해도 동네에서 농사 짓고, 그럼 목사님이 집이 하나 있다. 교회에서 마련해준 집이 있고, 그 다음에 쌀을 대줘. 그럼 쌀이 있고 집이 있으면 뭐 자녀 교육비는 뭐 좀 들어갈 수 있겠지만 특별히 돈을 쓸 일이 없어. 그런데 목사님이 어디 나가서 장사를 해. 어디 나가서 일을 해. 그거는 너는 지금 돈이 완전히 굶어 죽을 지경도 아닌데 나가서 그렇게 일을 하고 그러면 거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목회를 온전히 못한다. 그러니까 목사님은 겸직을 하지 마라. 그런데 요즘 세상에는 교회에서 사례비가 안 나오면 이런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은 월급을 못 받으면 살 수가 없는 거는 뭐 일반 성도들도 당연한 얘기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목사님들이 형편이 어려워서 뭐 대리기사를 한다, 택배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존경스러운 마음으로 바라보지 목사님이 세속의 직업을 가졌다고 비난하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성도님들 중엔 그런 분들이 계셔요. 아, 그러면 더 기도하셔야지. 나가서 대리운전할 시간에 기도원에 올라가서 금식하고 기도하셔야죠. 그러면 할 말 없어요. 그건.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어요. 그거는 설명한다고 그분들이 납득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자기 개인의 어떤 뭐 소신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진짜 큰 교회 목사님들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목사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뭐 차를 몇 대씩 산다거나 아니면 뭐 부동산을 막 그러니까 돈이 엄청 많아서 뭐 개인적인 그런 자산이 있는 목사님들은 그럼 잘못됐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이런 게 있어요. 그냥 집이 그냥 완전 부자였어. 근데 목사님이 됐어. 혹은 뭐 아버지가 돌아가면서 뭘 이렇게 물려주셔가지고 엄청 돈이 많아. 그런 거 가지고서 목사님이 좋은 집에 살고 그러는 걸 뭐라고 할 수 있겠나? 아무래도 성도님들에게 모범적으로 좀 살아야 되는데 성도님들의 생활 수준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목회자가 산다고 하면 지 돈 갖고 살아도 사실 그건 비난을 받을 만한 이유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목사님이 교회 돈을 빼다가 막 여기저기다 집을 사고 자기 명의로, 이건 횡령이잖아요. 이건 세상 법으로도 재판받아서 감옥 가야 될 죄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교회에서 자식이 외국 유학 가는데 외국 유학비를 대준다? 이건 좀 오버한 것 같아. 내가 봐도. 교회 재정이 넉넉하면 목사님에게 사례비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쓰실 수 있게 드릴 거고, 뭐 그렇게 되면 그 중에서 좀 전략을 해가지고 자식 유학비를 이렇게 해가지고서 보내는 거는 잘 모르겠고, 그렇게 보내면 또 본인이 가서 하고 싶은 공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외국에서 꼭 해야 되는 그런 거는 목사님이 뭐 사례비 좀 넉넉하게 받으시면 그렇게 쪼개서 유학을 보내는 거는 보낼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유학비, 심지어는 뭐 오며 가며 자녀들 비행기 뭐 티켓까지 교회에서 끊어주는 건 그거는 좋은 거라고는 볼 수 없죠. 내가 봐도. 목사님이 월급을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월급을 많이 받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큰 교회 목사님이라도 일반적인 생활 수준, 성도님들의 생활 수준하고 너무 괴리감이 있게 살면 그게 사역하는데 필요해서가 아니라면 필요할 리도 없지. 근데 일반 성도님들은 타고 다니는 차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하고 너무 큰 갭이 나는 뭐 포르쉐 몰고 다니고 이러면 사실 그거는 도덕적으로나 목회자의 어떤 영적으로서 영적인 것들을 성도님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으로서 올바른 처신이라고 볼 수는 없지. 다만 목사님이 나는 꼭 포르쉐를 타야겠다.
포르쉐가 너무 좋아.
다른 거는 몰라도 난 자동차는 너무 좋아가지고 나 천국 갈 때도 포르쉐 타고 가고 싶어. 막 이래서 난 그거는 좀 타야겠다 하시는 분은 그럴 수는 있어. 욕 좀 하고 말면 되는데 뭐 손목에는 뭐 어마어마한 뭐 1,000만 원짜리 시계, 포르쉐 막 집은 뭐 강남에 막 이렇게 되면 일반 성도님들이 영적인 감화를 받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성도님들의 생활 수준하고 거의 비슷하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